네, 수면 장애는 보통 잠이 없어진다는 노인층에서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과도한 업무, 또 해외 출장, 교대 근무가 잦은 직장인들도 수면 장애를 호소하고 있습니다. 구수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3년 전부터 수면장애를 겪어왔다는 직장 4년차 32살 박아름 씨. 무력감과 피로를 견디지 못해 결국 병원을 찾았습니다.
2시, 3시까지 좀 정신은 몽롱하나 눈은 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다 뭐를 해야 되나 좀 불안도 하고.
수면 장애를 호소하는 사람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. 병원 진료를 받은 사람이 최근 4년 새 2배 가까이 증가했고 진료비는 더 많이 늘었습니다. 특히 경제활동을 활발히 하는 20대에서 50대 사이 환자가 전체의 55%를 차지했습니다. 비만 등으로 인한 수면 무호흡증 환자와 함께 잦은 해외 출장이나 교대 근무로 수면 장애를 호소하는 직장인들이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. 뿐만 아니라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도 잠을 방해합니다.
직장인들 같이 뭐 업무 스트레스라든지 또 뭐 음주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수면 장애가 생기는 경우 뭐 이런 것들이 흔한 원인이 될 것 같습니다.
수면 장애를 예방하려면 규칙적인 생활 습관, 특히 일어나는 시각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. 커피 같은 카페인 음식은 물론 담배도 숙면을 방해하기 때문에 저녁 7시 이후에는